어저께 그 지금 봐보면은 지금 최근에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압구정 삼 구역 그 주민설명회 개최한다 라고 해서 어저께 개최했다고 여러 이제 그 저기에서 단톡방들에서 막 내용들이 막 올라오고 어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봐보면은 이제 여러 기사들이 올라온 게 있어요. 여러 기사들 중에서 사월 이십육일 최고층 칠십 층 압구정 재건축 밑그림 공개, 서울시 주민설명회 마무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압구정 특별기획 사, 오 구역 주민들 대상으로 설명회를 개최했다. 어, 층수 제한은 이, 삼 구역과 같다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근데 지금 여기에서 이제 봐보면은 그 지금 오세훈 시장이 이제 표방하는 방식은 기존의 어, 획일적인 아파트를 짓는 방식이 아니라 스카이라인도 어, 조금은 융통성 있게 바꾸겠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어, 단순히 주거만을 넣는 게 아니라 상업의 기능도 같이 복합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하겠다, 이런 기능들에 대해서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주, 주거지역을 한 단계 종상향해서 준주거지역으로 한다든지 어, 이런 계획들이 계속 되어 있고, 그리고 압구정에 대한 어, 기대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압구정의 개발을 통해서 어, 여기 지금 기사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압구정 삼 구역에는 성동구, 성, 성동구, 성수동까지 걸어서 이동할 수 있는 보행교를 신설하고 아파트 단지에서 한강변에 이르는 구간에 도로 위에 덮개공원을 조성할 방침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보면은 지금 투자 관점에서 보면은 압구정의 효익도 당연히 효익이지만 주변 연결성 있는데 이런데 성동구, 그 다음에 한남동 이런 지역들에 대한 어, 기대 경제적 이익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한 영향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기준으로 이렇게 둘러쳤을 때 여기 이제 성수동도 가까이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남동도 가까이 붙어 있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스카이라인이 정리가 되고 여기가 좀 더 더 스카이라인이 융통성이 생기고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쪽도 이쪽 재개발 지역도 이쪽 재개발 지역도 이거 영향을 받아서 같이 또 어, 스카이라인의 변화가 생기고, 그리고 이들 지역 이 두 개가 연계되는 이 지역들에 대한 어, 시너지 효과, 시너지 효과가 상당히 클 거로 예상이 됩니다. 시너지가 상당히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블럭 자체. 그래서 용산 개발의 효과도 있기도 하고 주거단지에 대해서 resetting, resetting이 되는 어, 계기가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어떻게 변화가 일어날지에 대해서 한번은 꾸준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설명회가 끝났다. 그리고 설명회대로 진행이 된다. 그건 아닙니다. 앞으로 많은 단계들이 남았기 때문에 그 단계들 단계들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고, 내가 압구정 현대를 살 돈이 없는데 그걸 왜 보냐? 아닙니다. 이게 한번 지금 아파트 단위별 지구 단위를 설정해 놓은 것들을 변경을 해서 지구 단위 계획으로 변경을 한다는 거예요. 예전에 아파트를 신설을 할 때 아파트 지구라는 거를 만들어서, 여기가 지금 압구정이 아파트 지구거든요. 그 기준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업종, 그리고 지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한계가 있었는데 이거를 폐지를 하고 지구 단위 계획으로 바꾼다고 한다 그러면서 이 지금 이 안에 부족한 상업시설을 보충을 한다든지, 그리고 용도지역을 주거지역에서 준주거로 바꿔서 건물의 층수가 변화되고 그 주변 상권이 변화되고 이런 모습을 보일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이런 모양새를 갖추게 되면은 요쪽, 이쪽 지역들 영향도 상당히 많이 받을 거고요. 그리고 이쪽 잠원동 일대, 서초구 잠원동 일대 또한 연결성이 있기 때문에 이쪽 지역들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압구정의 초미의 관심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체크, 체크를 해놓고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